땡감이의 감사. 과수원의 과일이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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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저기 혼자 컸을 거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 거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베드로 베드로, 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니?
오늘? 음, 아! 오늘은 주일이지.
아니, 그거 말고.
글쎄, 멋진 내 생일은 지났고, 음, 아, 못생긴 사과, 네가 태어난 날이구나.
뭐? 뭐라고? 내가 못생겼다고? 흥, 똑똑한 내가 참아야지. 그렇죠, 여러분?
네. 사과 너의 생일이 아니라고? 그것도 아니면 뭘까? 성탄절도 아니고 부활절도 아니고 무슨 날이지? 통 모르겠는걸.
하하하, 내가 그럴 줄 알았지. 오늘은 말이야, 아주 아주 중요한 날이야.
아주 아주 중요한 날?
그래, 오늘은 특히 우리들에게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중요한 날이야.
야, 그러지 말고 빨리 가르쳐주라. 응?
하하하, 그럼 이제부터 날 선생님이라고 불러. 알았지? 사과 선생님. 부하하하하. 음, 음. 그러니까 오늘은 바로 추수감사절이야.
추수감사절이라고?
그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이야. 우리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실 거야. 그치? <laughs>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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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뭐 좋은 일 있니?
그럼 잊고 말고 오늘이 바로 추수감사절이잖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중이었어.
감사라고?
그래, 우리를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아, 예배 시간이다. 베드라, 우리 어서 빨리 교회 가자. 추수감사절 예배 드려야 하잖아.
어, 그렇지? 땡가, 너도 빨리 같이 가자. 이러다 늦겠어.
추수감사절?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지만 난 감사드릴 것이 하나도 없어. 난 배처럼 시원한 맛도 없고 사과처럼 똑똑하지도 않고 홍시처럼 말랑말랑하지도 단감처럼 달고 맛있지도 않아. 어차피 난 땡감이라고. 어제 철수도 와서 날 보고 떨고 맛없다고 버리고 갔단 말이야. 난 버림받은 쓸모없는 땡감이라고. 나에게 감사할 것이 하나도 없어. <laughs>
오, 땡감이네. 안녕. 어? 그런데 너 왜 울고 있니?
하나님은 나 같은 쓸모없는 땡감을 왜 만드셨을까?
이거 사건이 좀 심각한데? 땡감, 너 그게 무슨 말이니?
그렇잖아. 난 사과처럼 똑똑하지도 않고 바나나처럼 색이 예쁘지도 향긋하지도 않아. 게다가 단감이나 홍시처럼 맛있지도 않다고. 넓고 아무짝에나 쓸모없는 날 하나님은 왜 만드셨냐고. 하나님 미워요.
아이 참, 땡감아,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분이셔. 너에게도 물론 좋은 것을 주셨단다.
말도 안 돼. 나에겐 좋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나 같은 땡감이 뭐가 될 수 있겠어?
후, 하지만 넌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어. 홍시도 단감도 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일.
내가 특별한 일을 할 수 있다고? 그게 뭔데?
바로 곶감!
곶감?
그래, 땡감아, 너는 곶감을 만들 수 있다고. 곶감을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쫄깃쫄깃 달콤한 곶감. 우는 아이에게 곶감을 주면 금방 울지 않는데. 왜냐고? 너무 맛있으니까.
그래! 맞아! 나 곶감이 될 수 있어! <laughs> 그거 잊고 있었네? 이제야 하나님이 나를 땡감으로 만드신 이유를 알겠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땡감아! 아, 땡감아! 왜 빨리 안 나오는 거야? 교회 가자고.
어? 그런데 무슨 좋은 일 있니?
응, 응, 응. 나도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찾아냈거든.
정말? 넌 뭘 감사할 건데?
난 발로 발로 맛있는 곶감이 될 수 있어서 감사해.
우와, 곶감이라고?
우와, 곶감이라고?
맞다 맞다. 곶감이 얼마나 맛있다고. 넌 참 좋겠다.
얘들아, 우리 이렇게 감사한 것들을 찾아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부르는 건 어떨까?
그래, 그래. 감사의 찬송을 불러드리자.
유치부 친구들!
네.
그럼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드려볼까요?
네.
자, 나를 따라해봐요. 하나님, 저희를 예쁘게
하나님, 저희를 예쁘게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아름다워요.
다 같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이렇게 좋은 곳에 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